독보자 여러분, 오랜만에 이사하는데요. 여기가 대전역 옆에 케이티앤지라고 뭐 이사하는 모양인데, 딱 보니까 어떤 놈이 견적 봐가지고 갈뽀들한테 넘긴 거네요. 십 퍼센트 먹고 하청, 하청에 하청 때린 거네. 아, 갈뽀들 다 모였어요 여기 지금. 뭐 저도 갈뽀죠. 나부랭이 주워 먹으려고 왔으니까. 내일은 제 거 독차 이사 있고, 예. 뭐 일 톤, 일 톤 차부터 해서 사다리차 하고, 제 차 말고 또 한 대 또 이름도 없는 전국 이십오, 이십사 시 노예차 또 하나 왔고. 참고로 저는 이십사 시 스티커 싹 떼어버렸어요. 내일이 무슨 날이죠? 내일이 오바이날이죠? 오바이날에는 무슨 선물이 좋을까요? 아, 갈뽀 또 하나 오네. 이게 씨제이에서 견적 봐갖고 온 거 통으로, 통으로 지들이 하는 건, 하는 건지 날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또 주문이 있네. 뭐 어떡하라고요? 그러면 차를 어떻게 하라고?
바꿔주세요. 예? 제가 안으로만 좀 들어갈게요. 한번 빼주세요.
저 안에 좀
내 차는 이거, 이거, 이거 보내고 요대로 놓고 볼일 보면 되는 거예요?
네.
또 시키는 대로 해야지. 씨발알 갈 보니까. 아이, 방송 마칠래요.